예수님이 이제 이스라엘 전역을 두루 다니시면서 전도하시고 또 천국의 복음을 증거하시고 많은 병자들을 고쳐주시는 그러한 여정 중에 이제 고향 땅 나사렛에 방문하시게 되셨습니다. 예수님은 그 당시에 사람들이 모여서 예배하던 회당이라는 곳에 가셔서 지혜롭게 말씀을 풀어 가르치시기도 하셨고 또 예수님의 능력을 그들에게 보여주시기도 하셨습니다. 그러자 이 예수님의 지혜로움과 또 예수님의 능력을 맛보았던 그 나사렛 사람들이 예수님께 어떤 행동을 했을까요? 나사렛의 자랑, 나사렛의 아들 예수, 막 이렇게 플랜카드 걸어놓고 예수님을 환대했을까요? 그것이 아니고 놀랍게도 57절 보니까 어떻게 했습니까? 예수를 배척한지라. 예수를 배척했다는 거예요. 분명히 그들 앞에서 예수님이 많은 사람들이 보고 놀랄 정도로 54절 보니까 저희 회당에서 가르치시니 저희가 놀라 가로되 이 사람의 이 지혜와 이런 능력이 어디서 났느냐. 분명히 사람들이 예수님의 지혜를 보고 또 능력을 보면서 놀랐다는 거예요. 그런데 왜 예수님을 환대하기는커녕 예수님을 배척하였을까? 여기서 배척하였다라는 것은 밀어냈다라는 소리예요. 왜 예수님을 좀 더 가까이 모시지 못하고 예수님을 밀어냈을까? 그 이유는 예수님의 지혜와 능력 속에서 참 하나님의 형상을 본 것이 아니라 정말 하나님의 아들이시구나 한 것을 본 것이 아니라 그리스도의 모습을 본 것이 아니라 이들은 그런 것들에 관심이 없었어요. 보려고 하지도 않았어요. 하나님의 아들이신 것을 본 것이 아니라 무엇을 보았습니까? 55절 보시면 이는 그 목수의 아들이 아니냐. 56절 이 누이들은 다 우리와 함께 있지 아니하냐. 그런즉 이 사람의 이 모든 것이 어디서 났느냐. 예수님의 그 지혜와 능력 속에서 하나님의 아들의 형상을 본 것이 아니라 무엇을 봤습니까? 이는 목수의 아들이 아니냐. 이 사람의 난 것이. 그러니까 예수님의 사람의 모습만 보았다라는 거예요. 지혜가 있고 능력이 있으면 뭐래. 너도 우리와 별반 다름없는 사람이잖아. 하나님의 아들의 모습을 본 것이 아니라 그 속에서 사람된 연약함과 여전히 초라한 예수님의 그러한 지위만을 보았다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잠시 본문을 책갈피해 두시고 마가복음 5장을 보십니다.
자, 이 마가복음 5장을 보시면 우리가 잘 아시는 한 사건이 나오는데, 예수님이 군대 귀신 들린 한 사람을 고쳐주시는 장면이 나옵니다. 그냥 귀신이 아니었어요. 군대 귀신이었어요. 군대가 그 사람에 들어가 있으니까 얼마나 힘이 세고 제어할 수가 없었겠습니까? 그런데 예수님이 그 군대 귀신을 꾸짖으시자 귀신이 그 사람에게서 나와서 이제 돼지떼에게로 들어가서 약 2,000마리나 되는 돼지떼가 바다 절벽으로 떨어져 몰사하게 되는 그러한 일이 일어났습니다. 이런 엄청난 이적을 행하시고 그러한 놀라운 능력을 통해서 귀신을 쫓으신 그 예수님에 대해서 사람들의 의견이 갈라지게 되었어요. 어떻게 갈라졌습니까? 자, 16절, 17절을 보시면 16절, 17절 다 같이 읽어보십니다. 시작. 이에 귀신 들렸던 자의 당한 것과 돼지의 일을 본 자들이 저희에게 고하매 저희가 예수께 그 지경에서 떠나시기를 간구하더라. 아멘. 자, 예수님이 그들이 제어할 수 없었던 군대 귀신을 쫓아주셨는데 그들이 어떻게 했습니까? 도리어 예수님을 환영하고 사례를 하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 보고 그 지경에서 아주 멀리 떠나시라는 거예요. 우리에게 보이지 말아달라는 거예요. 자, 그렇게 떠나시기를 간구하는 자들이 있었고, 또 18절 함께 읽어보십니다. 시작. 예수께서 배에 오르실 때에 귀신 들렸던 사람이 함께 있기를 간구하였으나. 아멘. 많은 사람들은 예수님이 떠나주시기를, 우리에게서 떠나주시기를 간구했는데 오직 한 사람만은 예수님이 함께 계셔주시기를 또 간구했다라는 거예요. 사람들은 왜 그랬을까요? 분명히 귀신을 쫓아주셨음에도 불구하고 왜 예수님을 떠나가시라 했을까? 왜일 것 같습니까? 분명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눈앞에서 증거해 보이셨는데, 눈앞에서 그 놀라운 광경을 목도했음에도 불구하고 그들은 예수님 속에서 하나님의 아들됨의 모습을 보기보다는 무엇을 보았습니까? 육신의 손해봄이 더 크게 보였기 때문이라는 것입니다. 돼지 2,000마리가 예수님 때문에 죽은 거예요.
한 사람의 귀신 들림이 고침받은 것보다, 그 한 사람에게서 귀신이 쫓겨난 것보다, 그것을 통해서 예수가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증거한 것보다 그들의 눈에는 그저 예수님이 그 마을에 손해를 입힌 그냥 그런 사람에 불과했다라는 것입니다. 2,000마리나 되는 돼지가 예수님 때문에 몰살했다라고 생각을 하니까 얼마나 예수님이 이 마을에 손해를 입혔다라고 생각을 했겠어요. 오늘의 말씀을 통해서 한번 우리를 돌아보기를 원합니다. 왜 이 시대가 지금 예수님을 배척하는가? 왜 시대가 예수님을 배척하는지 아십니까? 예수님의 지혜를 몰라서 그런 것일까? 예수님의 능력을 몰라서 그런 것일까? 아니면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이시라는 것을 몰라서 예수님을 배척하는 것일까? 그게 아니에요. 이 시대가 예수님을 배척하는 이유는 예수님을 몰라서 배척하는 게 아니고 예수님을 믿고 따르는 우리들의 연약함, 예수님을 믿고 따르는 사람들의 모습만을 보기 때문에 예수님을 배척한다라는 것입니다. 사람 때문에 모습만을 보기 때문에 예수님을 배척하는 거예요. 그런데 어떻게 보면 이것은 굉장히 당연한 일이고 정상적인 일입니다. 왜? 이 세상 사람들이기 때문이에요. 그런데 문제는 무엇인 줄 아십니까? 이 시대가 지금 예수님을 배척하는 것은 어떻게 보면 당연한 일이에요. 그런데 시대가 예수님을 배척하는 게 문제가 아니라 누가 예수님을 배척하는 게 문제입니까? 오늘 믿는다라고 하는 사람들이, 오늘 여러분이, 그리고 제가 예수님을 배척하는 것이, 이것이 문제라는 거예요. 예수님의 고향 사람들이 예수님을 배척한 것처럼 예수님의 멀리 있는 사람들이 예수님을 배척하는 것은 오히려 이해가 되는데 예수님과 가까이 있는 사람들이 예수님을 배척하는 거예요. 오늘 저와 여러분이. 그러면 제 이 말에 아닌데 나는 예수님을 배척한 적이 없는데 라고 생각하실 것입니다. 한번 잘 들어보세요. 우리는 예수님의 지혜를 잘 압니다. 우리만큼 예수님에 대해서 잘 아는 사람이 있을까요? 우리는 예수님의 능력도 알아요. 예수님이 당연히 하나님의 아들이시라는 것도 알고 그리스도라는 것도 압니다. 병을 고치시고 귀신을 쫓아내시고 우리를 구원하시는 그 능력의 하나님이시라는 것을 너무너무 잘 알아요. 그런데 예수님의 하나님 되심보다, 예수님의 그리스도 되심보다, 예수님의 능력보다 내가 입을 손해가 더욱더 크게 보인다는 것입니다. 그게 문제예요. 예수님은 하나님의 아들이시지, 예수님은 능력 있으셔. 그런데 예수님께 지금 이 상황을 맡기고 문제를 맡겼다가는 내 물질의 손해가 올 것 같고, 내 시간의 손해가 올 것 같고, 내 즐거움의 손해가 올 것 같고, 내 감정의 손해가 올 것 같아. 내 뜻대로 해야지. 이게 우리 머릿속에서 일어나는 자연스러운 현상이라는 거예요. 로마서 8장 7절에 육신의 생각은 하나님과 원수가 된다고 나와 있습니다. 내 뜻대로 하는 게 바로 육신의 생각이라는 거예요. 예수님이 분명히 하나님의 아들이시고 나의 생명 되신다라는 것을 앎에도 불구하고 내 뜻대로 하는 것이 육신의 생각이고, 그것은 하나님과 원수가 되는 것이고, 하나님과 원수가 된다라는 그것이 바로 예수를 배척하는 것이라는 것을 깨달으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바랍니다.
아멘.
내 물질, 내 시간, 내 감정, 내 즐거움에 손해가 올까 봐서 주님 뜻이 아니라 내 뜻대로 하는 모든 것, 그것이 바로 예수를 배척하는 것이라는 것을 깨달으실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바랍니다.
아멘.
우리가 예수님의 하나님 되심을 몰라서 예수님을 배척하는 게 아니에요. 예수님의 능력을, 예수님이 성경 가운데 행하신 모든 일을 몰라서 내 뜻대로 하는 게 아니에요. 앎에도 불구하고 예수님을 배척하는 이것이 문제라는 것입니다. 육신의 생각으로 오늘도 내 뜻과 내 고집으로 예수를 배척했던 모든 것을 가슴 치시면서 애통하실 수 있는 회개의 역사가 이 시간 먼저는 저와 여러분에게 임하기를 소원합니다.
아멘.
그런데 한 사람, 여기 18절 한 사람, 예수께서 배에 오르실 때에, 떠나시려고 배에 오르실 때에 귀신 들렸던 사람이 함께 있기를 간구하였으나, 고향 사람도 예수를 배척해, 기껏 귀신 쫓아줬더니 마을 사람들 모두가 예수를 배척해. 그런데 오직 한 사람만은 예수를 배척하지 않는 거예요. 도리어 예수가 함께 계셔주기를 간구하고 있습니다. 이 사람은 누굴까요? 왜 모두가 예수를 배척하고 멀리 가시기를 구하는데 왜 이 사람만은 예수와 가까이 있기를 원했을까요? 그 비결이 뭘까요? 이 사람은 귀신 들렸던 사람이었습니다. 큰 군대 귀신 들려서 괴로워하던 그를 예수님이 고쳐주셨죠. 한마디로 이 사람은 예수를 온몸으로 체험한 사람이라는 거예요.
결국 예수님을 아느냐 모르느냐의 문제가 아니라 예수님을 체험했느냐 체험하지 못했느냐의 문제라는 사실을 깨달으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바랍니다. 예수를 체험하지 못했기 때문에 예수를 배척하는 거예요. 그러나 예수를 체험한 사람은 예수와 함께 있기를 구하게 된다는 사실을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예수를 체험하지 않으면 머리로는 예수님을 아는데 내 손해가 더 크게 보여. 그러니까 내 소유를 다 팔 수가 없는 거예요. 그러나 예수를 온몸으로 체험한 사람은 내 소유를 다 팔아서 예수를 얻게 되어도 그게 아깝지가 않은 거예요. 그러므로 오늘 저와 여러분의 기도가 바뀌실 수 있는 은혜가 있기를 원합니다. 예수님, 나에게 당신을 친히 체험시켜 주시옵소서. 우리의 기도가 바뀌실 수 있기를 원합니다. 우리 가정에 주님의 생명을 친히 체험시켜 주시어서 내 손해, 내 시간의 손해, 내 감정의 손해, 내 즐거움의 손해보다는 정말 예수님께 더 가까이 나아가기를, 예수님과 더 가까워지기를 소원할 수 있는 생명을 체험한 우리 가정 될 수 있도록 은혜 내려달라고 우리는 기도하셔야 될 것이고, 우리 교회에 주님의 능력을 체험시켜 주셔서 이제는 예수를 지식으로 아는 자들이 아니라 예수를 체험한 자들이 우리 행복한 교회에 모여서 정말 주님을 배척하지 아니하고 늘 주님과 동행하며 주님과 가까이하며 주님이 늘 이곳에 주인 되어 주시고 머물러 주시고 우리의 생명 되어 주시기를 더 간구할 수 있는 주님의 생명과 능력과 주님의 모든 것을 맛보고 체험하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 되게 해달라고 날마다 기도하시고 간구하실 수 있는 우리의 기도가 바뀌실 수 있는 은혜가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다시 본문으로 돌아오시면 그래서 오늘 이렇게 예수님을 누가 배척하는가, 또 누가 예수님과 가까이 있을 수 있는가? 혈연이요? 예수님과 가까운 고향 사람이요? 그거 아니에요. 머리로 아는 사람은 예수를 배척할 수밖에 없지만 예수를 오직 생명으로 체험한 사람만이 예수와 가까이 있기를, 함께 있기를 구할 수 있다는 것을 우리의 마음에 새기시기를 바랍니다. 자, 58절을 보시면 우리 다 같이 읽어보십니다. 시작.
저희의 믿지 않음을 인하여 거기서 많은 능력을 행치 아니하시니라.
아멘.
여기서 우리가 또 한 가지를 보기를 원합니다. 이 고향 사람들이 참 가지가지 했어요. 예수님과 가까웠던 이 사람들은 예수를 배척했고 또 무엇을 했습니까? 예수를 믿지를 않았다라는 거예요. 주님은 당신을 믿는 자들에게는 병을 고치시고 구원해 주시고 여러 가지 이적을 많이 행하셨지만 믿지 않는 곳에서는 오늘 본문 말씀과 같이 아무런 능력도 행하지 않으셨다라는 사실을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거기서 많은 능력을 행치 아니하시니라. 예수님은 능력이 많은 분이지만 믿음이 없는 곳에서는 아무것도 행치 않으셨다라는 거예요. 내 삶에 예수의 능력이 나타나지 않으십니까? 그러면 왜 예수님은 내 삶에 아무런 능력을 행하지 않으시지? 예수님을 원망하실 것이 아니라 믿음이 없었던 나 자신을 먼저 돌아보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왜 예수님은 아무 일도 행하지 않으시지? 예수님은 능력이 없으신가? 그게 아니에요. 예수님은 많은 능력을 가지고 계세요. 그러나 믿음이 없는 곳에서는 역사하지 않으실 뿐이라는 것입니다. 기도가 없는 곳에서는 역사하지 않으실 뿐이라는 거예요. 간구함이 없는 곳에서는 역사하지 않으실 뿐이라는 거예요. 간절함이 없는 곳에서는 역사하지 않으실 뿐이라는 것을 기억하시고, 주여 내게 이 시간 간절함을 주시옵소서. 내게 주님 앞에 엎드려 간구할 수 있는, 기도할 수 있는 마음을 주시고 나에게 믿음을 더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반대로 아무 일을 만나도, 아까 우리 찬양한 것처럼 아무 일을 만나도 한번 예수를 의지해 보세요. 아무 일을 만나도 예수를 믿어보세요. 아무 일을 만나도 예수님께 맡겨보세요. 아무 일에서도, 작은 것에서도 역사하시는, 내 삶에 너무나 숨쉬듯이 역사하시는 예수님을 우리는 맛보시고 체험하실 수 있을 것입니다. 문제는 내가 믿음이 없는 것이 문제이고, 내가 주님께 부탁하지 못하는 것이 문제이고, 간구하지 못하고 간절하지 못하고 기도하지 못하는 내가 문제라는 사실을 우리는 깨달으실 수 있는 은혜가 있기를 원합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가 이 짧은 말씀을 통해서 두 가지를 살펴보았는데, 예수님을 배척하고 믿지 않았던 고향 사람들이 누굽니까? 오늘 혹시 나의 모습이 아닌지 먼저 돌아보실 수 있는 은혜가 있기를 원합니다. 예수님과 가깝다고 하면서, 나는 예수님을 잘 알아 하면서, 나는 어려서부터 예수님을 알았어 하면서 정작 예수님을 내 생각으로 배척하고, 예수님을 믿지 않고 맡기지 않고 기도하지 않는 그 고향 사람의 모습이 나의 모습이 아닌지 한번 돌아보실 수 있는 은혜 있기를 원합니다. 그래서 늘 주님을 생명으로 이제는 체험시켜 주시옵소서. 이제 주님을 아는 지식에서 벗어나서 주님을 생명으로 체험하는 그 자리에 내가 있을 수 있도록 은혜 내려달라고 기도로 간구하실 수 있는 성도님들 되시기를 바랍니다. 또한 믿음이 없는 곳에서는 아무런 능력도 행하지 않으신 그 주님의 모습을 통해서 나의 믿음 없음을 불쌍히 여겨달라고, 나의 기도하지 못함을 불쌍히 여겨달라고, 나의 간절하지 못한 것을 불쌍히 여겨달라고, 주님 나 좀 도와달라고 가슴 치실 수 있는 성도님들이 되셔서 예수님과 늘 생명으로 더 가까이 더 가까이 나와 함께 계시기를 간구하시는, 주님과 동행하시는 성도님들 되시는 은혜가 있기를 원합니다. 믿음으로 늘 주님의 능력을 체험하는, 다른 사람들은 체험하지 못한다 할지라도, 이 시대가 예수님을 체험하지 못한다 할지라도 나만큼은, 우리 가정만큼은, 우리 교회만큼은 예수를 체험하여서 그 살아계신 그 주님, 아까 말씀에 우리가 살펴보지 못했지만 제가 마지막으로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사람이 어떤 일을 했는가? 그 마가복음 5장 20절을 보시면 그가 가서 예수께서 자기에게 어떻게 큰일 행하신 것을 데가볼리에 전파하니. 이 세상은 믿음이 없어서 예수의 능력을 체험하지 못한다 할지라도 우리는 예수를 가까이 두고 우리가 예수께 기도하고 간구하고 간절함으로 말미암아, 믿음으로 말미암아 우리에게 행하신, 우리의 호흡으로 살아계신 그 주님을 내게 행하신 일을 이제는 내 주변에 증거할 수 있는 모든 성도님들 되실 수 있는 은혜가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들으신 말씀 생각하시면서 우리 잠시 기도하시겠습니다.